씨에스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에스엔 초대석의 임은숙입니다. 오늘은 대뉴욕지구 한인 장로연합회가 주최하는 다민족 선교 대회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볼 텐데요. 어, 먼저 인사부터 나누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씨에스엔 초대석에 나오신 분들을 차례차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대뉴욕지구 한인 장로연합회장을 맡고 계시죠? 김영호 장로님 자리에 나와 계시고요. 어, 이번에 준비위원장을 맡고 계시죠? 정권식 장로님, 어, 플러싱 제일교회의 장로님으로 이제 시무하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어, 이번 전임 회장이시죠? 어, 손성대 장로님 나와 계십니다. 현재 퀸즈 한인교회 장로님으로 봉사하고 계시죠? 네, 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요, 그 다민족 선교 대회가 이제 올해 육 차, 그러니까 육 년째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네. 이번에 대회의 그, 어, 이번 다민족 선교 대회를 개최하게 된 목적, 또 취지, 그거에 대해서 우리 저 회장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이 다민족 선교대회는 글자 그대로 여러 민족이 함께 모여서 선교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섯 번째가 되는데 이번에도 많은 국적을 가진 이민족들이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뉴욕의 하늘 아래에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말은 다르지만 섬기는 주님 한 분임을, 예수님을 섬기는 그, 그러한 마음을 같이 나누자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고요. 우리가 멀리 선교에 갈 수는 없어도 내 이웃 사람들이 바로 이민족이니까 같이 사귀어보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것을 저희가 시작해서 다민족 선교대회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 다민족들은 몇 개국 나라에서 주로 참여를 하나요, 이번 대회에?
예, 그냥, 어, 참여해서 자기 나라의 의상을 입고 온다든지 자기 나라의 말로 찬송을 부른다든지 자기 나라의 말로 설교를 한다든지, 그래서 각자 자기 나라대로 민족대로의 색채를 나타내서 다 여러 사람이 모여 사는 뉴욕, 뉴욕은 그런 도시 아닙니까? 그러니까 멀리 가서 섬기든지 아니면은 이곳에서 이웃을 섬기든지 하나님 섬기는 마음을 나누어 갖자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어, 그러면은 정권식 장로께 좀 여쭤보겠는데요. 그 이번 다민족 선교 대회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을 텐데요. 그 행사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에, 이번 육 차 다민족 선교대회도 어, 예년과 같이 첫째는 일부로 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최창섭 목사님이 주 강사 목사님으로서 말씀을 전하시고요. 그 예배를 한 삼십 분 동안 대충 어, 드리고 이 부 순서에 가서는 이제 각 팀들이 준비한 그 찬양이나 댄싱이나 어, 간증이나 이런 거로 해서 어, 한 일곱 팀이 이번에 참가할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각 나라마다 약간 특색이 있는데요. 이번에 한 삼 개 팀은 순수한 자기 나라 팀으로 구성되고요. 나머지 한 네 팀은 어, 연합해서 여러 민족이 같이 연합해서 나오는 팀이 한 네 팀 됩니다. 에, 그래서 그 일곱 팀이 이제 다 어, 우리 이번에 나와서, 나와서 어, 팀, 퍼포먼스를 할 텐데요. 뭐 이번에는 좀 다르게 좀, 좀 더 어, 은혜스럽고 또 주님을 향한 우리의 그 믿음을 가지고 화합하는 그런 어, 행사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주 강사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에벤에셀 교회 최창섭 목사님이 나오시잖아요.
예.
근데 서로 사랑하며 어, 같이 일하자 이런 주제로 이제 말씀을 설파하게 되실 텐데요. 좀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강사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게 되실지.
예, 우리 여기 뉴욕에 있는 여러 다민족들이 다 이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그 이웃 사랑을 우리가 보여줘야죠. 그리고 우리가 사, 사랑을 하고 섬기면은 그분들이 우리 다시 우리 형제로 우리가 삼게 되고, 또 그분들이 전도의 대상이 돼서 어, 우리 그 기독교의 그 모든 신자들로 되면은 우리가 한 형제가 되게 되고, 또 그리 되면은 자연히 같이 일을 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첫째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고, 어, 그 바탕에서 우리가 또 같이 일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함으로 해서 하나님의 그 어, 나라가 더 확장되고 또 우리의 세계적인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지 않는가. 예, 우선은 이분들에게 전, 우리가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지만 결국은 그분들이 다 자기 나라가 있고 고향이 있고 부모들이 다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그, 그분들이 자기 나라에 가서 또 전도를 하고 선교도 할 테니까 세계 선교를 어, 우리 뉴욕에서 시작해서 어, 세계 선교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어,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 다민족 선교 대회가 올해로 이제 육 년째를 맞이했잖아요. 네, 연륜이 꽤 되는데요. 우리 그 손성대 장로께서 지난 육 년 동안에 했던 그 괄목할 만한 그 성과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으면 좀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쭉 이렇게 짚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어떤 일들을 가장 중점적으로 했었고 성과는 어떤 거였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뉴욕은 그 다민족들이 모여 사는 곳이죠. 그래서 이제 이미 말씀드린 대로 목적은 이제 다민족을 향한 복음 전파인데요. 어, 그동안에 사실 그렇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어, 이제 매년 어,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해왔는데요. 어, 지금과 같은 그러한 그 프로그램으로 해나갈 때에 에, 정말 많은 다민족들이 에, 참 이 선교 대회를 통해서 화합을 이렇게 도모하게 되고, 그리고 또 저, 저희 장로연합회에서 뭐 연류는 뭐 그렇게 길지 못합니다만은, 어, 그래도 이 다민족 교회들은 상당히 빈약해요. 어, 그래서 뭐 크게 이렇게 재정적으로 지원은 못하지만 우리가 참가팀들에게 또 선교 지원, 지원금을 이렇게 해서 그분들로 하여금 그 용기를 갖고 encourage를 받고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와서 우리 한, 한인 그 하는 그 어, 장로연합회의 그 사역들을 어, 좀 잘 알고 이렇게 발전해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매년 칠 차, 팔 차, 구 차 이제 십 주년도 얼마 안 남았을 텐데요. 십 주년 때는 좀 꽤 성대하게 개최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요.
네.
이 십 년째 이런 행사를 개최하면 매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여겨지는데요. 예, 그러면 이번 행사를 위해서 대뉴욕지구 한인 장로연합회가 이제 열심히 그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몇 분들 장로님들이 주축이 돼서 일을 하시나요?
현재 장로연합회는요, 뉴욕 저 교회협의회 집계에 의하면은 뉴욕 시내에 한 천오백 명가량의 장로님이 계시답니다. 그런데 지금 장로연합회 멤버로 들어오셔서 활동을 하시고 봉사하시는 장로님은 약 오십 명 좀 넘습니다.
예.
그 이유인즉슨 젊은 장로님들이 많이 계신데 그 어른들은 다 직장에 다니시니까 특별히 이렇게 참 저희가 주중에 하는 활동에 참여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일단 은퇴하셨다든지 그러신 분들이 이제 한 오십여 명이 모여서 이제 은퇴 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뭐냐, 가든지 보내든지 그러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간히 가기는 힘들고 보낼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모여가지고 이웃을, 아까 손 장로님 말씀하신 대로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러는 것이 저희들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활동하는 양은 그렇게 큰 건 아니지만 그러나 이것이 시작이 돼서 앞으로 더 큰 물결을 일으킬 수 있지 않느냐. 지금 저희가 뉴욕에서 장로연합회를 한 몇 년을 하고 있는데 이 행사만 하더라도 벌써 여섯 번을 했거든요. 그런데 뉴욕 외에 가까운 뉴저지, 뉴저지의 장로님들이 뉴욕 장로연합회가 하는 일을 그동안에 아마 관찰을 많이 하셨나 봐요.
예일이 관찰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뉴저지에도 장로연합회를 만들 텐데 뉴욕 장로연합회와 형제가 되면 좋겠다. 저희야 뭐 하나님 아래서는 언제나 같은 형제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확대되는 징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역별로 네, 확대되면 좋죠.
많이 네, 도와주십시오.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잘 들었습니다.
작년, 재작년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는 항상 그 목사님과 장로님들 간에 의견들이 소통이 안 돼서 이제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 교회가 장로님과 목사님들이 싸우지 않고 이렇게 잘 해나갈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장로연합회는 뭐 그렇다고 생각해요. 어, 참 많은 장로님들이 계시고, 근데 장로님들이 교회를 바로 섬기는 그런 방법, 또 목사님과 어떻게 해서 어, 참 화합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그 이슈를 또 장로연합회에서 마땅히 다루어야 되겠죠. 예, 앞으로도 예, 그런 문제로 많이 하면 좋겠어요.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들은 그 어딜 가나 주축 멤버잖아요. 교회에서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그래서 어, 디딤돌이 당연히 되어야죠. 그죠? <laughs> 근데 네, 어, 본의 아니게도 불협화음이 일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어쨌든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대뉴욕지구 한인 장로연합회가 이 다민족 선교대회 말고도 다른 행사들을 여나요?
어, 장로연합회가 하는 중요한 행사가 이 다민족 선교대회고요. 이 행사가 끝나면은 금년 후반기에는 또 다른 행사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그 주제가 마약에 대한 얘기, 마약 퇴치 운동. 이것이 목사님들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고 나눠볼 때요. 지금 뉴욕은 물론 미 전국의 마약 문제가 심각한데 특별히 열다섯 살 이하의 어린이들이 마약에 대해서 중독을, 중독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은 마약이 뭔지 모르고 손을 대가지고 그렇게 된답니다. 그러나 내 자식이 그렇다고 얘기하는 부모가 안 계시기 때문에 표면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은 담임 목사님은 아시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그런 목사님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약 퇴치 운동에 대한 기치를 한번 올려서 그것이 어느 정도의 효과를 나-, 나눌 수 있는지 저희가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역시 애청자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셔야 되겠죠.
예, 네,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러면 아, 앞으로 다민족 선교대회가 이제 내년에도 열리고 후년에도 열리고 그럴 텐데요. 그 앞으로의 그 비전이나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어느 분이 설명해 주실까요?
제, 그, <clears throat> 제가 그럼 말씀을 드려볼까요? 우리 장로연합회가 이 다민족 선교대회만 하는 게 아니고요. 매월 정기적으로 조찬 기도회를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는 그 기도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많은 장로님들이 오셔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영성의 훈련을 가지고 간혹 뭐 세미나 같은 것도 짧은 거 있지만 주로 이제 그 조찬 기도회가 아주 우리 장로연합회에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생각한 것이 다민족 선교대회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우리가 앞으로 우리 장로연합회가 지금 하고 있는 다민족 선교대회는 점점 발전이 되고 점점 더 어, 왕성해지고 은혜, 은혜스럽고 더 좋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런 어, 우리 행사가 되어 가지고 어떤 분은 그런 장로님이 있어요. 이거를 잘 이렇게 키워서 언젠가는 어, 맨하탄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몇만 명을 우리 모아서 다민족 선교대회를 하자. 거기에는 유엔 대사도 오실 거고 internationally 유명한 분들이 와서 행사를 하나의 그 페스티벌을 거창하게 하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그때를 우리 바라보고 열심히 해보자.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면은 앞으로 큰 행사가 될 수 있다는 걸 바라고 또 그리 될 걸 믿고 있습니다.
네, 에, 지금 어, 우리 그 정권식 장로님께서 네. 말씀하셨다시피 매월 개최하는 그 조찬 대회, 조찬 기도회에서 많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혹시 참석 안 하시는 장로님들 계시면 그 매월 그 조찬 기도회에 참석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도 갖고 또 아이디어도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예.
조찬 기도회 때 그 기도 내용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조국과 미국을 위한, 위하고 그런 기도도 하고, 교계의 화평과 부흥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본교회, 본교회를 축복하는 기도도 하고, 그래서 참 조찬 기도회의 힘이 굉장히 크죠.
네.
거기에서 힘을 받고 우리가 네. 이제 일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번에도 예를 들어서 다민족 선교대회를 하면 어, 우리가 그 전에 매년 그 노방전도를 했어요. 이제 그 외국인들을 향한 어, 우리 사개국으로 된 그 어, 플라이어를 만들어서 전도를 하는 것이에요. 이제 이러한 것 등이 뭐 우리가 조찬 기도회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다민족 대회를 어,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장로연합회 주신 그 사명, 이것을 우리가 이제 복음 전, 전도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럼 조찬기도회는 매월 언제 열리나요?
셋째 목요일 아침 여덟 시.
아, 네.
장소는 돌아가면서 각 교회.
네.
근데, 근데 그전에는 그 어디로 갈까 <laughs> 망설였는데 요새는 각 교회에서 오라고 그러는 데가 너무 많아서 벌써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다 예약이 끝났습니다.
네, 올해는 다 끝났네요.
네, 네.
네.
<laughs>
장로님들 파워가 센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의 파워가 세죠.
네, 예.
<laughs>
더 많은, 아까 우리 그 정권식 장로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장로연합회를 통해서 정말 그 뉴욕은 세계적인 도시잖아요. 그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앞장서시는 그 반열에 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요, 이 끝으로 어, 이번 대회의 그 장소 또 시간, 날짜를 다시 한 번만 좀 말씀을 그 장로님께서 해주시겠어요?
이번 육 차 어, 다민족 선교대회도요, 어, 뉴욕 효신장로교회에서 오는 팔월 십이일 주일 다섯 시, 오후 다섯 시에 개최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더 많은 민족들이, 더 많은 나라 대표들이 와서 찬양을 하게 될 거고요. 또 조금 다르게 좀 더 은혜스럽게 우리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데, 에, 이제 이 다민족들이 찬양을 하고 여러 가지 그 퍼포먼스를 통해서 우리가 다 같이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요. 많은 그 우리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은혜 받고 또 같이 동참해서 그분들을 격려하고 해서 이 다민족 선교대회가 정말 더 좋은 다민족 선교대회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다민족 선교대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가 이, 이 행사를 끝난 후에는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을 합니다. 예, 그것도 참여해서 우리가 다 같이 식사를 하면서 우리가 또 화합하고요. 또 페스티벌의 기분으로 우리가 참 좋은 행사를 마칠 수 있다. 그러니까 많이 오시, 오셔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듣기만 해도 풍성한 그 말씀 잔치와 또 찬양과 그리고 아주 먹거리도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대뉴욕지구 한인장로연합회 회장을 맡고 계신 우리 김영호 장로님께서 애청자 여러분께 이 행사와 관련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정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섬기고 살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주님 때문에 살고 주님을 향한 삶을 저희가 오늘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들 우리가 어찌 대뉴욕에 와서 이렇게 떵떵거리고 잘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우리 이웃을 섬겨서 그분들로 하여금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서 다민족 선교대회를 하는 뜻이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직접 아니면 간접으로라도 여러분 이웃을 인도하시고 주님 앞으로 나와 주님의 백성들에게 힘써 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욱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방송 애청자 여러분, 우리 씨엔, 씨에스엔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손성대 장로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장로연합회는 사실은 그 아직도 빈약한 종에 있습니다. 아, 뉴욕에 많은 장로님들이 계시고, 그러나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 장로님들은 그 연세가 많이 높으세요. 그래서 은퇴하신 장로님들 위주로 이렇게 지금 어, 장로연합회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사실은 그 많은 젊은 장로님들이 이번 선교대회를 통해서 또 장로연합회에서 하는 이 귀한 사역을 좀 도와주시고 동참해 주시고, 그리고 또 연합회에 조인하셔서 함께 사역을 감당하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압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그 대뉴욕지구 한인 장로연합회 주최로 오는 팔월 십이일 날 열리게 될 제육 차 다민족 선교 대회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